테스트 서버에서는 만 갈리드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만 갈리드를 지불하겠습니까? 예, 돈을 빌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닭을 다듬어주세요. 오! 엥? 뭐지? 다른 사람의 흔적이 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일랜시아에서 해볼 컨텐츠는 테스트 서버에서 캐릭터 키워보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테스트 서버 탐방 영상을 올린 적이 있죠. 이전에는 테스트 서버를 단순히 구경하는 게 목적이었다면 이번에는 테스트 서버에서 캐릭터를 육성하면 어떤 느낌일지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전에 방문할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일랜시아의 테스트 서버는 일랜시아 자체가 업데이트를 멈추면서 테스트 서버로서의 본질을 상실한 서버고요. 어, 이제는 그냥 시골 서버 같은 느낌으로 서버 유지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서버보다도 사람이 없는 곳이 테스트 서버고요. 테스트 서버랑 테스트 서버랑 같은 건 줄 아시는 분이 계시는데 엄연히 다른 서버입니다. 그리고 테스트 서버를 원래 하는 이유가 캐시 샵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엄청난 장점이 있는 서버였는데 서버 자체가 이제 관리를 안 해주다 보니까 오류가 쌓여가지고 캐시 샵이 먹통이 됐다. 혹시 그래도 캐시 샵을 이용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아무거나 구매를 눌러볼게요. 팬덕의 알 패키지 구입하기 해서 구입하면 아, 이렇죠? 넥슨 캐시 샵 임시 점검 중입니다. 잠시 후 이용하세요. 그래 그래 샵에서 구매하기까지는 완료가 되는데 아이템 리스트를 볼 수가 없다. 대신에 이제 테스트 서버가 다른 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엘의 알터스톤을 무료로 얻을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 엘의 알터스톤을 깔려면 갈리드가 소모가 됩니다. 어, 갈리드가 있어야지만 엘의 알터스톤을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테스트 서버는 복사템이 풀린 서버가 아니기 때문에 최종템이 드라이어드 세트로 멈춰 있습니다. 자기가 돈을 벌어가지고 알터스톤을 까야 되는, 각자 생존을 해야 되는 서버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뜬금없이 honeybee spear를 장착하고 있는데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아실 거예요. 지나가다가 만난 유저한테 그냥 공짜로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테스트 서버 도우미 클릭을 해보면 이게 이제 테스트 서버의 차별점이죠. 엘의 알터스톤을 받을 수도 있고 일일 심부름을 할 수도 있어요. 일일 심부름을 하면은 여기는 보상금 공식에 의해서 돈을 줍니다. 말 그대로 하루에 한 개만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약한 애들 잡아서 돈 벌기는 좀 아깝고 오십짜리 애들 있죠. 오십짜리 애들 잡을 수 있을 때까지는 이 일일 퀘스트를 일부러 안 하도록 할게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일단 돈을 벌러 가봅시다. 어빌리티가 몇이더라? 은근 높네. 활 어빌리티 칠, 창 어빌리티 십일. 오케이. 자, honeybee spear가 강력하기 때문에 허접한 몬스터들은 한 방에 그냥 죽고요. 어빌리티 올리는 것도 목적이고 돈도 벌어서 엘의 알터스톤 까는 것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 알바를 좀 띱시다. 얘한테 말 건 다음에 초중급 몬스터를 잡아봅니다. 거미 오십 마리 퇴치? 별로 안 좋은 거 걸렸는데? 거미 오십 마리 퇴치는 공선상 별로 안 좋다. 거미 오십 마리는 됐고요. 제가 볼 때는 일단 초반 육성은 아이고 감수하고 있는 유저가 있긴 하냐? 세워둔 캐릭이 있네. 제가 볼 때는 초반 육성은 에필로리아가 훨씬 좋기 때문에 에필로리아로 이동을 좀 해볼게요.
이 에필로리아에서 대장간으로 갑니다. 대장간 가면은 돈 주는 알바를 줄 거거든요. 카멘 얘한테 말 건 다음에 초중급 몬스터로 해서 사비 오십 마리 퇴치 퀘스트 받아봅니다. 자, 아이템 같은 거 이렇게 드랍이 된 거는 아이템 소각을 하다 보면 가끔 몇천 단위로 엄청 많이 돈이 들어온단 말이죠. 가끔 대박이 난단 말이죠. 그거를 이용해서 오히려 상점에서 아이템 팔지 말고 소각을 하는 게 돈을 더 빨리 모으는 길이 아닐까. 레벨 올랐고 일일 퀘스트가 레벨에 비례해서 더 많이 주기 때문에 레벨이 오르면 좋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사비 오십 마리 잡았고, 사비 잡는 과정에서 아이템들이 엄청 많이 나왔단 말이죠. 이거를 소각을 해줘요. 소각을 해서 대박을 노려보자. 어, 삼십사 갈리드, 사십팔 갈리드 좋아. 음, 대박을 노렸지만 상점에서 아이템 파는 것보다 못 벌었다. 자, 일단 그러면은 마을로 돌아가서 알바 보상 받아주고요. 사례비 팔백 갈리드. 일단 현재 보유 갈리드 천이백사십칠 갈리드. 엘의 알터스톤 하나 까는데 만원 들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 한번 더 해볼까? 이제 순록 오십 마리. 좋았어. 허니비 스피어라도 있어가지고 애들 잡는 건 쉽네. 오늘 안에 유저가 하나라도 있을까? 만나는 사람이? 순록도 오십 마리 잡았고요. 오, 이제 순록은 좀 고급 몬스터라서 사례비 천 갈리드. 얼마 쌓였어? 이천이백사십칠 갈리드. 만 갈리드까지 돈 벌기 이렇게 힘들었나? 어, 순록 가죽 나왔다. 어? 순록 가죽이 연속 두 개나? 순록 가죽 연속 두 개 먹고 어빌리티는 십오 레벨이 됐습니다. 이제 전직할 때가 됐죠? 자, 이게 들리는 루머에 의하면은 이 테스트 서버가 더블 어택을 쓰는 순간 게임이 튕긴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일랜시아에서 필수적인 스킬인 더블 어택을 쓰면은 게임이 튕긴다는 치명적인 문제 때문에 게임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는. 순록 가죽이 연속으로 세 개가? 이번에 지금 여기서 더블 어택을 배울 만큼 순록 가죽을 다 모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루머가 진짜 맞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빌리티가 십오 레벨이 됐으니까 투사로 전직을 좀 해봅시다. 오천 갈리드의 재물이 필요해? 아, 지금 돈이 한 푼이라도 지금 중요한 상황에서 이게 이렇게 비쌌나요? 응? 안 해. <laughs> 전직 안 해. 돈도 오천 갈리드도 없어요. 이천칠백 갈리드야. 그럼 여기 온 김에 명성으로 지원금 받기나 해봅시다. 명성 보상 지원금. 지금 명성이 삼천칠백팔십구, 백 단위로 써야 되니까 삼십칠을 써야겠죠? 그러면은 사천칠십 갈리드를 받을 수가 있다. 오케이. 지금까지 알바 뛴 거보다 그냥 가만히 있어서 명성으로 돈 버는 게 더 많이 벌었고, 직업 가지는 건 캔슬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볼 거냐면은 좀비 잡으러 갑시다.
일단 로렌시아로 다시 돌아가주고요. 좀 킹받는 게 로렌시아에서 에필로리아 갈 때는 영 갈리드인데 에필로리아에서 로렌시아로 다시 돌아갈 때는 오십 갈리드가 되는 게 살짝 킹받는다. 그냥 영 갈리드로 통일하면 안 되니? 일리엘 심부름 보면은 스톤골렘이랑 좀비랑 같은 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톤골렘 안 잡고 좀비를 잡아도 똑같은 돈을 줍니다. 그리고 또 좀비 잡으면은 돈 버는 퀘스트가 있거든요. 여러모로 좀비를 잡으면 좋다. 원래는 게임섬으로 간 다음에 바다를 건너서 좀비를 잡으러 갔는데 수영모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다를 건널 수가 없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 광산으로 가줍니다. 광산으로 가서 광산 들어가요. 들어간 다음에 여기 옆길 있죠? 옆길로 갑니다. 그 섬에 있는 좀비만큼 편한 접근은 아닌데 광산에도 좀비가 나오기 때문에 광산에 있는 좀비를 잡아봅시다. 어, 한 방에 안 죽어. 공격력은 높으나 피통은 작기 때문에 조심을 할 필요가 있네. 어, 좀비뼈. 이 좀비뼈가 중요해요 지금. 좀비뼈 다섯 개 모아오면은 일랜시아 알바로 천 원이거든요. 좀비뼈 될 수 있으면 많이 모으면은 엘의 알터스톤을 빨리 깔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좀비의 뼈가 나오면 좋은데 은근히 잘 안 나온다. 여기로 가봅시다. 여기로 가면은 좀비들 엄청 많이 있고요. 이상한 좀비도 있는 것이죠. 여기서 사냥을 해줘. 창 어빌리티 십육. 창 어빌리티 오르는 것도 좋지만 몸 레벨 오르는 게 일단 더 이득이에요 지금. 일일 퀘스트 보상이 몸 레벨 기준으로 곱셈이 되기 때문에. 이상한 좀비 여기 있죠 하나? 나름 필드 보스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바지 장사해도 되겠다. 바지 몇 개니? 바지 사장이야. 오! 데미지 십구밖에 안 들어가. 이상한 좀비는 건들지 맙시다. 상자 까기도 괜찮을 듯? 상자에서 무기 나오면은, 아, 무기라든지 이런 거 다니움링 나오면은 돈 좀 되지 않을까? 골드링 돈 좀 되나 이거? 알고 보니 상자 터는 게 제일 돈 많이 버는 거 아닐까? 좀비뼈는 더럽게 안 나오는데. 그래, 알고 보니 생각해보니까 노다지는 상자 털기였던 거야. 상자 터는 게 은근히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고태도 같은 경우는 꽤 비싸거든요. 자, 여기 좀비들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거 보이시죠? 일랜시아 몬스터들의 에이아이가 스타크래프트 드라곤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저를 죽이러 오고 싶은데 돌아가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이러고 있는 겁니다. 환경보존 장려금을 무시를 못합니다. 오케이, 구백구 관리도 나왔어. 소각을 잘하면은 오히려 대박 날 수도 있어요. 좀비뼈 다섯 개 천 원 하는데 퀘스트로는 환경보존 장려금은 대박나면 구백구 괜찮죠?
아, 바지가 몇 개냐? 이렇게 바지 많이 나온 적 처음인데요? 자, 어빌리티 일단 이십까지 도달했고요. 보통 좀비는 이십까지 잡죠? 좀비뼈만 하나 더 얻으면 좋겠는데, 좀비뼈가 지금 아홉 개인데 좀비뼈 다섯 개당 그 천 원이기 때문에 짝을 맞춰주면 좋다. 좀비뼈 이거 하나 얻어서 좀비뼈 열 개 됐죠? 이제 마을로 가보자. 마을은 오란의 깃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가면 됩니다. 여기서 못 써? 아하, 귀찮게 하네. 오란의 깃이 은근 사용하는 장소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 여기 밖으로 나가면 되나? 여기서 쓸 수 있니? 오케이, 로렌시아 마을로 왔고요. 자, 이제 아이템 정리를 좀 해봅시다. 바지 팔리나? 좀비 바지도 사주나요? 오케이, 좀비 바지 하나당 백이십오 갈리드 다 팔아버리고, 자, 천백이십오 갈리드 얻었고요. 그러면 지금 얼마 있어? 구천구십팔 갈리드. 그래도 만원이 안된다. 자, 실루엣 이 친구가 좀비뼈 퀘스트를 해서 다섯 개를 요구하죠. 사례비 천 갈리드 한 번 더 받아. 그러면 만 천구십팔 갈리드 있고요. 지금 여기다가 반월도랑 우든보 팔아주면 돈 더 벌고, 자, 이제 대망의 테스트서버 일일 퀘스트, 그걸로 보상을 받아봅시다. 테스트서버 도우미 일일 심부름으로 보면 제가 좀비를 이백팔십사 마리 잡았죠? 이거를 이제 눌러보면은 팔천사백오십 갈리드를 얻었다. 오케이, 만 구천구백이십오 갈리드에다가 또 명성이 쌓였거든요. 성당으로 가서 명성 지원금을 받아줍시다. 어, 어느새 또 육천백삼십이가 모였고 육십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러면 칠천십오 갈리드를 준다. 여기까지 해서 다 끌어모은 게 이만 육천구백사십 갈리드. 엘의 알터스톤 두 번 깔 수 있는 정도 돈이고요. 자, 이제 엘의 알터스톤을 까볼 건데 지금 돈 생겼다고 너무 좋아하면 안 되고 일단은 여관으로 한번 가야 돼요. 저번에 테스트서버 할 때 했던 큰 실수가 있거든요. 티포네한테 엘의 알터스톤에 대한 설명을 들어야만 엘의 알터스톤을 정상적으로 깔 수가 있고, 티포네와 대화를 안 한 채로 엘의 알터스톤을 까려고 하면은 그냥 돈만 만원 날아가요. 엘의 알터스톤. 엘의 알터스톤의 사용 방법을 알게 되었다. 이걸 봐야지 엘의 알터스톤을 정상적으로 깔 수 있다. 이제 엘의 알터스톤 한번 까봅시다. 테스트 서버에서는 만 갈리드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만 갈리드를 지불하겠습니까? 예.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점점점 점점점점. 경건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자 머릿속에 몇 개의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이제 후보 리스트가 나왔는데 햇번 긴 소매 하늘색, 다니움 링, 직업옷 상인, 영광의 링, 드라이어드 하이. 어, 다니움 링만 아니면은 다 괜찮죠? 이게 싫으면 도리도리인데 좋으면은 이제 끄덕끄덕. 다니움 링의 이미지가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에 남는 이미지가 현실로 이루어진다. 랜덤으로 하나씩 제외되고 마지막에 남는 하나가 이제 내가 얻을 수 있는 거구만. 끄덕끄덕 계속해봐. 오케이, 직업옷 상인의 이미지가 사라졌어. 다시 끄덕끄덕. 영광의 링. 다시 끄덕끄덕 하면 햇번 긴 소매 하늘색을 얻었습니다. 드라이어드 옷이 나왔으면 좋았는데 햇번 긴 소매 하늘색 입어서 상의가 지금 허했는데 입어줬고요. 자, 한 번 더 깔 수가 있죠? 자, 이번엔 뭐냐? 직업옷 모험가, 테사리온 링, 클로버 상의, 격려의 바람 공격력, 격려의 바람 마력. 이거는 도리도리 해볼까? 새로운 이미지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티스 우든 하프를 얻었습니다. 때리니까 편집국에서 주는 아이템도 주는구나. 나름 흥미롭네요. 본서버에서도 이런 아이템들이 나온다는 거 아니야? 여기서 돈을 더 벌어가지고 엘의 알터스톤을 한 번 더 까봅시다. 일단 닭고기 줍기, 아니면은 푸푸 잡기. 푸푸 잡으면은 무기 아이템 같은 게 잘 나오는데 보테도가 나오면은 돈을 벌 수가 있다. 제가 저번에 테스트 서버에서 돈 벌 때도 닭고기 팔아가지고 돈 벌었는데 이 닭고기를 손질해서 팔면 돈을 더 주거든요. 근데 손질 안 하고 팔았다고 그 영상 올린 지 한 일 년 넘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도 닭고기 손질 왜 안 하냐는 댓글이 달리고 있어. 닭고기를 손질해야 된다고 말해주는 댓글이 한 삼십 개는 되지 않을까. 어, 뭐 나왔다. 바스타드 소드. 오케이. 푸푸가 노다지야. 어, 이거 진짜다. 갈리드, 이갈리드 얻었다. 개꿀. 어, 미리온 스캐너. 템창이 꽉 찼으니까 이제 아이템을 좀 팔아봅시다. 닭고기 손질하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무타이한테 말 건 다음에 대화하기 하면 고기 다듬이라는 게 있어요. 닭을 다듬어 주세요. 오! 한 번에 하나하나 다듬는 게 아니라 모든 닭고기를 닭다리 날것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팔 때 하나당 십육 갈리드에 팔 수가 있다. 그냥 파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 댓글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말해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 다 팔면 얼마죠? 무려 사백십육 갈리드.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또 다니움 링, 마디온 링, 골드링 이런 거 팔아주면 오백 원 더 얻고, 무기상점에서 무기 잡것들 또 팔아주자. 팔천백칠십이 갈리드. 자, 현재 열두 시가 지나서 다음날이 됐거든요. 일일 퀘스트를 한 번 더 받을 수가 있어요. 엥? 뭐지? 다른 사람의 흔적이 있다? 엘의 알터스톤 다 까고 나서 그냥 다 버렸네. 다른 유저가. 뭐 버린 거니까 내가 먹어도 되죠? 빨간 풍선 먹어볼까? 빨간 풍선 get. 서번 검정색?
이게 <laughs> 자, 아무튼 퀘스트 한 번 더 받아가지고 다음날이 됐는데 좀비 잡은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이거 그냥 누르면 바로 보상 받는 거 아니야? 팔천사백오십 갈리드를 얻었다. 어, 이거 좋다. 바로 돈 받아버렸고요. 그래서 지금 갈리드가 만 칠천백칠십칠 갈리드 됐고, 여기서 명성보상 또 받아버려. 이걸로 천오백 받으면은 천삼백 갈리드만 더 벌면 엘의 알터스톤 두 번 깔 수 있죠? 갑자기 가치가 왜 높아졌죠? 가격 변동이 가끔 있나 보다. 무타이 아주머니가 오늘은 좀 비싸게 사주는구만. 어, 꽤 짭짤해요. 어, 이거 다 팔면 칠백 갈리드. 여기다가 무기 남은 거 딱 팔아주면은 이만 갈리드 되겠는데, 반월도 이거 딱 해서 팔면 이제 그러면은 엘의 알터스톤을 까보겠습니다. 자, 이번 리스트 드라이어드 반지 일, 격려의 바람 마력, 직업옷 투사, 허니비 스피어, 세스 양손 X. 좋은데? 이거 좋은 거 많습니다. 끄덕끄덕으로 갑시다. 끄덕끄덕으로 드라이어드 반지 이미지 사라지고, 허니비 스피어 사라지고, 어, 이미 있으니까 뭐. 격려의 바람 마력 사라지고, 아, 세스 양손 X 이거는 이 차 무기라서 별 쓸모가 없을 듯. 자, 격려의 바람 마력, 클로버 상인, 드라이어드 반지 이 가봅시다. 클로버 상인 사라지고, 격려의 바람 마력 사라지고, 민첩 사라지고. 그러면은 아, 하찮은 게 나왔네. 드라이어드 반지 나왔으면 대박인데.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드라이어드 세트 하나씩 딱 맞춰가면 재미는 있겠네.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 서버에서 캐릭터 육성 및 엘의 알터스톤 까기를 해봤습니다. 나름대로 소소하게 돈 모아서 엘의 알터스톤을 까는 재미가 있는 서버였고요. 저번에는 유저를 직접 봤는데 이번에는 누군가가 있었다는 흔적만 봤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테스트서버에서 더블 어택을 쓰면 정말로 게임이 튕기는지 루머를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